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신욱 대표님을 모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대표하는 사람 저밖에 없어서. <laughs> 네, 작, 작가라는 표현이 차라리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작가님으로 소개해도 됩니다. 예, 예. 예. 예, 어떤 책을 쓰셨었나요?
<laughs> 어, 처음에는 이천이십 년이었는데 그때 어, 제주도로 넘어간 지 일 년, 이 년 정도 됐을 때였는데 그때 이제 서른여섯 은퇴하기 좋은 나이라는 파이어족을 주제로 한 책을 처음 썼었고요.
예. 아, 예.
그리고 이제 작년에 그 제가 동영상 강의 클래스로 했던 그 클래스를 내용을 확장을 해가지고 운을 극복하는 주식 공부라는, 네, 그때 클래스 원오원에서 이제 했던 강의를 주제로 책을 썼던 게 이제 작년에 냈던 운을 극복하는 주식 공부 책이었고요.
음. 예. 아, 클래스 원오원? 예, 예, 예. 음, 음.
이번에 이제 또 공교롭게 요때 딱 불러주셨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왔죠.
예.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또 책이 하나 나오신다 해가지고, 망친 주식 <laughs> 수습하기.
네. 네. 그 처음에 제가 책을 원고를 시작할 때 제목은 망친 주식 수습하기였어요.
예. 예.
그게 궁금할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어, 지금 그, 그 제목 하면 안 돼요? 잘 팔릴 것 같은데.
<laughs> 그랬는데 그 이제 제목을 가지고 작년에 책을 같이 냈던 출판사에 그 가져갔더니 아, 망친 주식 수습하기라는 제목이면 어.
<laughs> 예. 음. 음.
사람들이 이 책을 사서 들고 다니지는 못할 것 같다.
아, 아니에요. 지금 주식 망친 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주식으로 안 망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laughs> 지금, 지금 상황에서.
그렇죠. 예. 예.
예.
진짜 날고기는 고수분들도 손실 났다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궁금했던 것을 두 가지를 물어볼 건데, 파이어족이랑 이제 그리고 주식 이야기 두 가지 다 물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파이어족을 선언하시고 제주도로 가셨다.
이게 <laughs> 좀 와전된 게 있는데 사실 저도 그게 되게 부끄러워요.
예, 예, 예,
제가, 어, 사억을 가지고 내려갔을 때는 이걸로 제주에서 계속 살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진 않았었어요.
예. 음,
근데 마침 그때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뭐 이런저런 영상을 냈을 때 이제 출판사 한 곳에서 연락이 와서 파이어족을 주제로 한 책을 쓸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저는 뭐 제가 파이어족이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파이어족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라이프스타일을 봤더니 생각보다 좀 비슷한 거예요.
어,
그래서 아, 그럼 해보겠습니다.
음,
책을 처음 써볼 수 있는 기회니까. 그래서 이제 뭐도 모르고 그냥 썼어요.
음.
근데 썼는데 마침 그 책을 쓴 타이밍에 그런 그 전체적인 어떤 자산 증식의 시대가 왔었잖아요.
아, 상, 대상승장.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그 타이밍이 고-, 예, 절묘하게 맞아가지고 제가 약간 파이어족으로 이렇게 여기저기 소개가 됐었는데 사실 그 책이 나오고 이, 이 년 정도 지났어요.
예.
아, 지금 파이어족 아마 다들 지금 아니, 똥줄 타고 있을 거거든요. <laughs> 저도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고요.
자, 그러면 사억으로 파이어족이 가능한 거였었습니까? 제주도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거는 구조인 것 같아요.
구조.
네.
예.
그러니까 흔히 파이어족 그러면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면서 소극적인 수익으로 계속해서 이제 생활비가 마련이 되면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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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제적 자유다.
네.
기본적으로. 예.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자유에도 등급이 있어요. <laughs> 제가 만약에 뭐 코인 하나 제대로 인생 걸어가지고 막 백억씩 만들었으면 <laughs> 그렇게 살 수도 있겠죠.
예. 예. 아, 진짜 자유가 된다. 예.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저는 굉장히 작은 돈으로 어떻게 보면 제 인생에 대해서 실험을 하자는 의미에서 이제 시작을 한 거여서 일 년 정도 처음엔 생각을 하고 봤어요.
음. 음. 음.
일 년 정도 테스트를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돌아와서 재취업을 하겠다.
아, 예.
약간은 프로젝트로서 시도를 했는데 일단 제주에 내려와서 살아보니까 제 라이프 스타일이랑도 너무 잘 맞고 아, 좋은 거예요.
근데 물가가 좀 비싸잖아요, 제주도도.
주거비가 싸죠.
대신 주거비가 싸다.
네.
아.
그 부분이 제일 컸던 것 같고, 그리고 <laughs> 지금 제가 내려간 지 사 년 됐는데 음. 그 사이에 서울 부동산이 너무 올라가지고 저 못 올라가요 이제.
아, 못 돌아간다, 이제.
<laughs> 그런 부분도 있고요. 예.
아, 그러면 잠깐 사억을 만든 계기를 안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그걸 만들어, 지- 증식하셨나요?
이제 재테크 쪽에 관심은 많았어요. 그래서 뭐 실제로 부동산을 샀다가 팔았던 경험도 있고, 이제 제가 주력으로 음.
음, 음, 음.
지금 제일 열심히 하고 있는 재테크는 주식이고요. 이제 처음에 아, 주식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시작하고 이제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잠깐 나가서 계좌 개설했을 때는 한 육십만 원 정도로 시작했었거든요.
아, 예. 음, 음,
그냥 근로소득에서 조금이라도 남는 돈이 있으면 계속 주식 계좌에 넣었어요.
예.
그러니까 은행에 저축하듯이 주식에 계속 넣고 넣고 하면서 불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만들어지더라고요.
음,
실제로 사억에서는 부동산 팔고 전세 보증금 이제 빼고 해서 생긴 돈으로 왔거든요.
음, 음.
제주도에는 이제 연세라는 제도가 있으니까 일 년치 연세를 선불로 지급을 하고 이제 살 수가 있거든요.
아, 음, 예. 음.
그렇게 해서 원래는 보증금으로 써야 하는 돈을 이제 같이 굴렸죠.
아,
그래서 뭐 나중에 그 인터뷰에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그 너무 무모한 이제 도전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음,
요즘은 한 달 살이, 세 달 살이 이런 시스템도 너무 잘 갖춰져 있고 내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와서 테스트 해보면 되거든요.
음, 예. 음, 음,
그래서 저도 처음에 내려왔을 때는 휴직을 하고 내려왔었고요.
예.
어, 그런 식으로 해서 테스트 해보시는 건 저는 추천드립니다. 근데 안 맞으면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요.
그죠? 자, 그럼 좀 주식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보고 싶은데, 주로 그러면 주식 투자는 어떤 스타일이세요?
네. 저는 일단 음. 가치 투자를 기본으로 하고 있고, 좀 계기가 있어요.
음, 예.
사실 처음에 네. 재테크를 시작했을 때는 부동산을 먼저 공부를 했었거든요.
예. 어, 예.
근데 부동산을 공부를 할 때 제가 막 이런저런 책도 사보고 뭐 팟캐스트도 듣고 이랬는데 그때 부동산 경매에 관심이 가- 생겼었거든요.
음.
그래서 경매 학원도 가가지고 공부도 해보고 했었는데 그때 제가 깨달은 사실이 두 개가 있었어요.
음.
첫 번째는 아, 나는 지금 부동산을 투자할 돈은 없구나 <laughs> 라는 거랑 그 다음에 경매라는 거의 본질이 더 싸게 사서 제값 주고 팔면은 투자 수익이 난다는 그 원리를 배웠어요.
아. 아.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주식 투자로 넘어왔더니 음. 가치 투자라는 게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원리가 경매랑 똑같더라고요.
저는 거꾸로 했거든요.
아, 그래요?
주식을 하다가 보니까, 어, 똑같네? <laughs> 이러면서, 예.
네. 그래서 이제 시작하자마자 가치 투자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고, 이제 그 가치 투자라는 거를 핵심 줄기로 세우고 이런저런 제 스타일을 계속해서 이제 연마를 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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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제, 그럼 가치 투자 종류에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저는 예. 국내 주식 쪽을 좀 하고 있고요.
음.
어, 해외 주식은 지금은 안 하고 있고, 그 국내 주식 중에서도 다양하게 하긴 하는데 결과는 대형주들이 좀 좋았어요.
예. 음. 어.
네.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있는 대형주가 속해 있는 산업의 특성상 음. 사이클이 많이 있고 그런 사이클이라는 게 어, 길어도 한 삼, 사 년 사이에 바뀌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 년 정도 view를 보고 대형주를 이제 중장기로 투자를 했을 때 성과가 좋았어요.
음. 음. 어. 그러면 이 가치주 중에서도 좀 고르는 좀 기준이 있으세요? 어떤 건 내가 사겠다, 이런 거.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피비알을 좀 선호를 하고요.
아.
네. 피비알로 봤을 때 역사적으로 좀 저점 가까이 있을 때 관심을 가지고 이제 더 그 섹터를 공부를 하면서 아, 지금보다 뭐 일 년 뒤, 이 년 뒤에 좋아질 만한 섹터다.
음. 음. 음.
그런데 지금은 value상으로 저점에 있고 사람들이 싫어한다.
음. 예.
그럼 이제 그런 것들을 들어가서 물리죠.
<laughs> 왜냐하면 피비알 보고 투자했다 저도 물려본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압니다.
<laughs> 네.
예.
네.
그럼 또 다른 거 보는 기준 같이 있을 거 아니에요? 피비알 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어, 피비알 네. 외에는 저는 이제 투자 아이디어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특정 섹터나 음.
음.
어떤 그 개별 종목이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그 좋아질 가능성이라는 게 언제쯤 발현이 될 건지 그거를 개인적으로 머릿속에서 시나리오를 세워봐요.
네. 아, 예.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섹터, 이 종목이 지금은 업황이 이런데 뭐 일 년 뒤 업황 또는 이 년 뒤 업황은 이렇게 될 것이다.
아. 음. 음.
그러면 그때를 감안했을 때 지금은 valuation 상으로 이 정도의 갭이 있고 그거를 투자 수익으로 전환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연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다.
음. 음.
이제 그런, 이제 그런 것들 위주로. 네.
그러면 그렇게 좀 분석을 하시면은 다양한 업종을 다 볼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럼 주로 주, 좀 주로 찾아보는 업종들은 주로 어디 쪽이에요?
어, 일단 국내에서 대표 업종들은 한 번씩은 다 보는 것 같고요.
예. 음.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음, 일단은 음. 내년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일 년 뒤, 이 년 뒤로 보면은 올해보다 나쁠 섹터는 거의 없거든요.
예. 그쵸. 다 기저효과 있을 거예요.
네.
<laughs>
당장 내년에 올해보다 좋아질 수 있는 섹터가 음. 뭐냐 했을 때 제일 쉽게 좀 확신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쪽은 음식료라고 생각해요.
예. 어, 오, 음, 음식료는 왜요?
네. 그러니까 음식료의 본질은 그 음식료의 원재료, 원자재, 이런 뭐 소맥, 뭐 대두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음. 음.
주로 농사를 지어서 만들어지는 그 commodity인데 걔네는 다 일 년 단위로 농사 짓잖아요.
음. 음. 그쵸.
올해가 안 좋았잖아요.
예.
거기 뭐 전-, 전쟁이랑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내년에 작황이 좋게 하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거잖아요.
음.
올 상반기 때, 그러니까 특히 소맥이나 이런 쪽이 이제 피크를 치고 나서 음. 상반기에 좀 많이 갔던 테마주들이 있어요. 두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미 사람들이 기억에 지워져 있지만 음. 비료 섹터랑 농기계 섹터가 되게 잘 갔었어요.
아.
근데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그 농업에서의 생산성을 음.
예.
책임지는 섹터잖아요.
예.
걔네가 이미 이제 많이 좀 공급이 됐고, 그럼 내년에 그 작황은 올해보다 좋아질 수밖에 없을 테니까.
예. 아, 좋아진다. 아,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거구나.
예.
예. 또 다른 섹터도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많이 갖고 있는 거는 조선 쪽인데, 네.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예. <laughs>
사실 제가 여기서 꼭 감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아, 진짜요?
전, 전 소장님이랑 양양 스승님.
저 양양 선생님, 예.
제가 양양 스승님 영상 다 찾아봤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조선 같은 경우에도 그 향후 삼, 사 년 수주를 이미 다 받아놨고, 이게 갈수록 성과가 올라갔기 때문에 갈수록 증익이 되잖아요.
예. 음. 예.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저는 기보유자니까 지금 진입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기보유자 입장에서는 좀 충분히 시간을 두고 기회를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가, 그러니까 반도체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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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물렸죠.
네.
예.
그래서 사실은 제가 약간 역발상 투자로 이쯤이면 사람들이 충분히 물렸으니까 진입하자 그래서 오월에 사고 저도 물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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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그때도, 그때도 그랬거든요.
<laughs>
저도, 그, 저도 알잖아요. 반도체 괜찮다. 아, 이, 너무 많이 떨어졌다.
네.
그게 오월 달에 나왔던 얘기였었어요.
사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전망을 보면은 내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음. 음.
증권사 리포트나 읽어, 읽어봤을 때 최소 음.
예.
내년 하반기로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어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음식료처럼 당장 음.
음.
내년에 뭔가 좋아질 거라고 확신이 들지는 않는데, 오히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보는 눈이 많다 보니까 음.
예.
어떤 주가의 반영이 좀 한 타임 빠른 게 있었어요.
그쵸. 눈치 게임 하잖아요.
예.
예.
이번에도 내릴 때 먼저 내렸고 음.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주가 측면에서 생각보다 많이 안 기다려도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어, 만약에 반도체라고 하면은 저는 일단 아이디엠을 샀고요. 이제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고민하다가 저는 삼성전자를 이제 샀는데 뭐 아마 반도체가 이제 회복돼서 주가가 턴한다고 하면은 음.
음. 예.
아이디엠 뭐 전자닉스가 먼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러면 그 전자닉스에서 얻은 수익으로 음. 소부장 중에서 음. 제일 망가져 있는, 그러니까 제일 리스크가 컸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던진 쪽에서 살아날 수 있는 애들을 선별적으로 찾으면은 음.
음.
타이밍이 딱딱 맞지 않을까.
지금 삼성전자를 또 좀 지켜보시는 투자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인터뷰 하다 보니까 그렇게 보고 있고, 저는 삼성전자의 미스테리가 하나 있는데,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희한하게 삼성전자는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
네. 네. 네.
그래서 부채도 별로 없고 현금이 많으니까 과감한 투자가 가능한 거예요. 남들 다 죽겠다 죽겠다 할 때 신기하게 그걸 알고 맞추는 건지 운이 좋아서 맞춘 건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실제로 그게 이건희 회장, 선대 회장의 기조가 그랬다고 했었거든요. 불황에 투자를 해야 호황이 왔을 때 그 과실을 누릴 수 있다가 이미 몇십 년째 이제 이어져 온 어떤 경영 철학이었고, 그런 위기관리 능력까지 해서 어, 어떤 개별 투자자들이, 개미들이 종목을 피킹해서 음.
아, 예. 음. 예.
초과 수익을 내려 하는 어떤 의도와 음. 실제 능력치 간의 괴리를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나을지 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음.
그렇다고 하면은 오히려 본업이 있는 분들이니까 음. 그냥 <laughs> 전자 계속 사면서 기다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본업을 하시고.
어. 음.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현재 시가총액이 우리나라에서 일 위이기 때문이에요.
음. 그쵸. 예.
그러니까 그게 어떤 소극적 투자, 그러니까 자기가 종목 피킹을 하는 투자 외에 제일 효과적인 투자 전략이라고 보면 저는 이제 시가총액 일 등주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예.
그렇게 봤을 때 삼성전자가 지금은 시가총액 일 위고, 그거가 이제 표현하는 함의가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돈을 제일 잘 버는 회사.
예. 음.
이천 년대 이후로 시가총액 일 위를 그 뺏긴 적이 없었어요.
어.
그렇게 봤을 때 이십 년 동안 일 위를 유지했던 것들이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거죠.
음.
근데 그런 부분도 있고, 음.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인재들을 제일 쉽게 흡수해가는 회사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인재들이 어떤 그 기업의 성과로서 돌려줄 것들도 음. 그 마음 편하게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투자에 대한 이야기 좀 들어봤는데요. 가치 투자에 대한 특징을 좀 정리할 수 있을까요?
제가 추구하는 가치 투자는 최대한 잃지 않는 투자.
아, 잃지 않아야 된다?
네.
예.
Upside는 제가 보기엔 운이나 어떤 음. 심리 파악이나 이런 부분이 작용을 하는데, downside는 가치 투자를 통해서 제일 잘 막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적어도 그런 부분에서 이제 효과를 받고 어, 성과를 내고 있고 어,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느 정도 동감이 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 비슷한 스타일을 추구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예. 음. 그쵸. 만약에 진짜 그 지금 장이 될 거라고 상상 못 했었겠지만 만약에 요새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주식으로 파이어족을 선언했다고 하면은 사억이 아니라 사천이 돼 있을 수도 있어요.
네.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전화해서 자리 없냐고.
아찔하네요.
<laughs> 예.
네.
그래도 이제 가치 투자를 했기 때문에 아직 나는 그래도 제주도에서 파이어족을 유지한다. 예.
어, 그렇게 포장해 주시니까 되게 그럴듯하네요.
예. 아, 예.
<laughs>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를 더 즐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아, 부럽습니다. 알겠습니다.